음향을 사용하는 방법은 더 간단한데요. 아마 핸드폰에 보면 이렇게 3.5인치 이어폰 구멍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걸 케이스를 씌우신 채로 음성 잭을 꽂게 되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왜냐면 끝까지 얘가 맞물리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케이스 껍질을 분리한 다음에 음성 젠더 잭을 끝까지 꽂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핸드폰에 있는 음악이 스피커를 통해서 재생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손잡이가 있고요. 이 손잡이를 돌리면 문을 열 수 있는데요. 여기에 무선 마이크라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무선 마이크를 꺼내서 전원만 올리시면 바로 작동이 되도록 해 놓았습니다. 무선 마이크와 음성 소리 음량은 여기에서 조절하시는데요. 핸드폰 연결하시는 경우에는 핸드폰에서 충분히 소리 조절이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 메인 음량을 가운데로 해놨는데요. 소리가 작다고 너무 끝으로 돌려놓으면 다음에 쓰시는 분들이 엄청난 소리에 고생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손대지 않기를 추천드리고요. 나머지 여기에 있는 젠더들을 전부 다 맞추어 놓은 거라서 함부로 돌려주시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전기 사용이 너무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모두 사용하고 나서 여기 아래에 있는 전원을 꺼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켜놓고 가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시청각실 음향 및 영상 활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